레위기 23장 26절에서 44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일곱째 달 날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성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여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이날에는 어떤 일도 하지 말 것은 너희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속죄할 속죄일이 됨이니라. 이날에 스스로 괴롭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이날에 누구든지 어떤 일이라도 하는 자는 내가 그의 백성 중에서 멸절시키리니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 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이는 너희가 쉴 안식일이라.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이달 아흔의 날 저녁 곧 그 저녁부터 이튿날 저녁까지 안식을 지킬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열다섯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지킬 것이라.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지니 너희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이레 동안에 너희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여덟째 날에도 너희는 성회로 모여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이는 거룩한 대회라. 너희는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라. 너희는 공포하여 성회를 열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번제와 소제와 희생제물과 전제를 각각 그날에 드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안식일 외에 너희의 헌물 외에 너희의 모든 소원제물 외에 또 너희의 모든 자원제물 외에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니라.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열다섯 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 버들을 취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너희는 매년 이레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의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일곱째 달에 이를 지킬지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하려 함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모세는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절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공포하였더라. 아멘.
네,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좀 전에 이렇게 말씀을 읽다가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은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그 수요일부터 이제 지금까지 여호와의 절기들에 대해서 세 가지 절기를 묵상하는데, 대부분 절기가 이렇게 농사와 관계가 있는 걸 보면서, 이 참 하나님께서 이 절기들을 그냥 율법으로 주신 것이라기보다 한 번도 농사를 해보지 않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농사에 대해서, 이렇게 사실 농사는 때를 놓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씨 뿌리는 때를 놓치면 안 되고 추수하는 때를 놓치면 안 되는데 이렇게 딱 정해놓았기 때문에 이렇게 추수를 하고 오늘 수장절도 다 추수를 마치고 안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전에 농사가 다 끝나야 되죠. 그래서 그 딱 절기를 이렇게 정해놓고 못 박아놓고 그 전까지 농사를 끝내도록 그렇게 하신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배려가 이 속에 숨어 있구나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세 가지 절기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에 대한 부르심에 대한 그런 내용을 우리가 생각하게 하는 절기입니다. 오순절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하심으로 우리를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사명으로 증인으로 보내심을 받은 것을 말합니다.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시고 다시 이 땅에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사명자로 보내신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게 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그 부르심과 보내심을 받은 함께 그 하나님의 부르심과 보내심을 받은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 거룩한 사명자들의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 마지막에서 나팔절에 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유대 종교력으로 일곱째 달 첫날, 민간력으로 하면 새해가 시작되는 첫날입니다. 1월 1일 첫날부터 나팔을 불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이라는 죄악된 공간에서 허무한 세월을 살아가는 영혼들을 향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나팔수가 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이 다하는 그날까지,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이 거룩한 사명을 감당해 가야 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백성으로, 거룩한 공동체로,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사명을 감당해 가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 26절에서 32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또 다른 규례를 하나를 말씀하십니다. 일곱째 달 10일을 속죄일로 지키라 명하시며 다른 절기들과는 달리 스스로 괴롭게 하라 말씀하십니다. 29절에 보면 이날에 스스로 괴롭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31절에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말씀하십니다. 왜 갑자기 이런 규례를 말씀하시고 스스로 괴롭게 하라 말씀하실까요? 나팔을 불며 이 세상의 시간 속에 들어간 지 열흘째 되는 날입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이 열흘이란 시간, 10일이란 시간은 우리가 실패하기 딱 좋은 시간입니다. 이 세상 속에 들어가서 살아가다 보면 성령으로 충만했던 우리 영혼이 어느샌가 바람 빠진 풍선처럼 될 수 있습니다. 온갖 더러운 생각들과 우리의 어떤 욕망들로 우리의 마음이 더러워지고 손과 발이 더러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회개하는 삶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기적으로 시간을 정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를 돌아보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하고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는 시간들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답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비밀이 여기에 있습니다. 사단의 궤계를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는 비밀 또한 바로 이것입니다. 회개입니다. 회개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언제든 어디서든 어떤 죄든 얼마든지 즉시로 회개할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시는 그 용서의 문이 우리 앞에 활짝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몸을 찢으시고 피 흘리심으로 성소의 휘장을 찢으셔서 누구든지 언제든지 얼마든지 회개할 수 있는 길이 되신 것입니다. 죄짓고 회개하고 죄짓고 회개하고 죄짓고 회개하고, 우리는 때로 우리의 그런 한심한 모습을 경멸하기까지 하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긍휼히 여기실 뿐 아니라 우리의 그 연약함이 오히려 원수를 이기는 승리의 비밀이 되게 하십니다.
여러분, 원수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단의 권세들이 온갖 궤계로 마침내 우리를 넘어뜨리는데 성공합니다. 그래서 다 같이 만세를 부르며 승리하였네 라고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순간에 우리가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라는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 주십니다. 우리 죄를 기억조차 하지 아니하시고 넘어진 우리를 다시 일으켜 주시고 우리의 모든 더러움을 깨끗하게 씻어 주실 뿐 아니라 이전보다도 더 강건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여러분, 원수의 입장에서 이보다 더 절망스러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단의 모든 궤계가 무력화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는 원수를 무력화시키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강력한 무기이며 가장 강력한 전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회개라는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도 회개의 비밀을 알지 못함으로 원수의 궤계에 넘어진 채 무기력하게 살아가고 있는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성령은 거룩한 영이십니다. 우리가 거룩할 때에만 우리 안에 충만하실 수 있고 우리를 통해 충만하게 역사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곳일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께서 계신 곳, 성령께서 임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하고 계시면 그곳이 곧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 안에 계십니다. 우리의 중심에 계십니다. 우리의 중심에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만 계실 수 있습니다. 그곳에만 하나님의 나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든 행위가 거룩하지 못하면 그곳에는 아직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않은 것이죠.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의 중심에 소유한 채로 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와 상관없는 삶을 살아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입니다. 우리의 눈과 귀와 입과 손과 발입니다. 이 세상을 하루하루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보고 듣고 말하는 것을 통해 우리의 손과 발이 더럽혀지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더럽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충만하게 역사하시지 못하는 상태가 되고 마는 것이죠.
교회 공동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 하나된 거룩한 사랑의 공동체이지만 미움과 원망과 상처로 원수의 틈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막힘없이 서로 서로를 통해서 흘러 역사하실 수 없는 답답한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가 필요한 것입니다. 개인적인 차원의 회개만이 아니라 공동체적인 회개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것이 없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스스로 겸비하여 더러워진 손과 발을 깨끗하게 씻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깨끗하게 씻는 개인적인 차원의 회개와 서로의 더러워진 발을 씻겨주는 공동체적인 회개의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회개를 통해 우리는 다시 성령으로 충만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이 땅에 증인된 삶을 살아가게 되고 교회 공동체가 온 땅과 열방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능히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혹시라도 여러분 안에 성령 충만하지 못하게 막고 있는 죄가 있다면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을 깨뜨리는 공동체적인 죄가 있다면 그 죄를 나의 죄로 여기고 회개하며 교회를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실 뿐 아니라 성령의 불로 우리의 모든 더러움을 태워 정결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모든 원수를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33절에서 마지막 44절까지는 세 번째 주요 절기인 초막절에 대한 말씀입니다. 34절 말씀에 일곱째 달 15일은 민간력으로 말하면 1월 15일인데 우리나라 절기로 말하면 정월 대보름이라고 할 수 있지만 아마 8월 한가위에 가까운, 추석에 가까운 그런 절기라 할 수 있습니다. 토지 소산을 거두기를 마치고 거둔 곡식을 저장하고 지키는 절기여서 수장절이라고 합니다. 교회 절기로는 추수감사절에 해당하는 절기입니다.
37절에서 40절 말씀에 보면 이 절기를 지키는 규례를 말씀하고 있는데, 이미 드리고 있는 제사와 헌물 외에 화제와 번제와 소제와 희생제물과 전제를 드리라고 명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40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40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 버들을 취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풍성한 열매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이레 동안 함께 즐거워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말씀을 보면 한 가지 이상한 말씀을 하십니다. 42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말씀하신 후에 편한 집 놔두고 초막을 짓고 7일 동안이나 초막에 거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절기를 초막절이라고 부릅니다. 왜 초막에 거하라 하실까요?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 이유를 그 다음 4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로 대대로 알게 하려 함이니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대대로 출애굽 사건을 기억하게 하려 하시기 위해 초막에 거하라고, 이 초막절 절기를 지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지나온 과거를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우리의 삶의 그 희로애락의 순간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어떻게 함께 하셨는지를 돌아보는 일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도 가끔씩 교회 처음 다녔던 때, 하나님을 처음 만났던 때, 또 하나님 앞에 처음 헌신했던 때, 그런 때들을 기억하기도 하고 제 삶에 가장 어려웠던 시간들을 돌아보게 됩니다. 왜 그런 시간을 돌아보게 되냐 하면 앞으로 제가 가야 할 길을, 또 제가 가야 할 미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때, 때로는 앞길이 막막할 때 지나온 과거를 돌아보면 여전히 막막했던 그런 순간순간마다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갖게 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베푸셨던 은혜를 다시 기억함으로 비록 현재의 삶이 어렵고 힘들다 하더라도, 앞길이 막막하다 하더라도 우리가 즐겨 찬양하는 찬양의 가사처럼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믿음을 가질 수 있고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혹 지금 현재의 삶이 부족함이 없이 풍요하다 하더라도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더욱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초막절이 바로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지나온 과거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구원의 은혜를 다시 기억함으로 현재의 삶에 당하는 희로애락의 모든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나라의 미래를 향해 힘차게 달려갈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바로 초막절인 것 같습니다. 유월절이 과거 완료형 절기이며 오순절이 현재 진행형 절기라면 초막절은 미래 지향형 절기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초막절의 의미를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신약 성경 말씀이 어떤 말씀일까 생각하다가 저는 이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일서 2장 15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세상 사는 동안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축복해 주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도 더 좋은 것들을 더 풍성하게 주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으로 인해 감사하고 기뻐하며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결코 그것을 사랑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에 마음에 빼앗겨 세상의 안락함에 취해서 엘리 제사장처럼 비둔해진 신앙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의 최종적인 목적지를 생각하며 그 목적지를 향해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표대를 향해 다름박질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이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초막절에 초막을 짓게 하시고 엉성하게 지어진 초막 사이로 쏟아져 들어오는 밤하늘의 수많은 별들을 보면서 이 땅이 아닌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밤을 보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초막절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향성을 확고하게 하는 절기입니다. 교회 공동체가 나가야 할 방향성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공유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본향을 사모하며 장막에 거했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믿음을 다시 마음에 되새기고 우리 안에 그 믿음을 다시 굳건하게 회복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진실로 내가 속히 오리라 라는 주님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굳게 붙잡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라고 선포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현실을 묵묵히 살아내게 만드는 은혜의 시간이 바로 초막절인 것입니다. 유월절과 칠제절과 초막절, 이 세 주요 절기는 우리를 이 세상에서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시간 계획표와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함께 가는 순례자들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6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고 우리 함께 찬송가 359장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이 찬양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6절입니다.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